같은 과학자로서 우리 닥터 김의 의견을 듣고 싶어요.
뇌과학?
예.
아, 근데 그 뇌과학은 어디까지나 과학이잖아요.
예.
피지컬한 거라. 그런데 그것이 피지컬한 현상을 그 전부로 보면 안 되죠. 그 말하자면은 이 성경은 그 피지컬한 그 수단을 사용해서 성령의 inspiration으로 inspiration이 주잖아요.
예.
그 inspiration을 그 성령의 inspiration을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러한 그 예, 예.
그 매체입니까?
매체고 수단일 뿐이죠.
아, 아.
수단이지.
그 이제 인간이 그 수단에 지배를 받는 건 아니죠.
그 인간이 그 기계론적으로 그게 다다 하면 안 되죠.
예.
인간의 본질이 있어서.
예. 우리가 말하는 그 결정론.
예, 예, 예.
인간이 수동적으로 결정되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수동적으로 결정되는 존재가 아니죠. 그 수동적으로 결정, 수동을 넘어서서 유기, 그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겠노?
그 이제 자유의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를 통해서 선택하고 그 선택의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그런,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런 존재죠. 그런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를 해놓지 않았을까요?
예,
그렇게 창조를 해놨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할 자격이 있죠.
그럼요.
그렇게, 예, 예.
기회를 줬으니까 인간에게.
예, 예. 심판을 당연히 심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본
소나 돼지한테는 책임지라고 할 수가 없지.
수가 없죠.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이해하는 게 과학적인 접근만으로는 이제 어렵지 않겠어요?
음, 음, 음.
그럼 과학은 어디까지나 과학이니까.
예,
그러니까 뇌과학자들이 그 뇌의 활동을 아주 그 세밀히 깊이 연구한 분들도 말하자면은 유신론과 무신론으로 나눠지거든요.
예.
궁극적으로는 어떤 현상을 두고 자연 현상을 두고 그 자연 현상 속에서 신을 보는 신의 역할을 보느냐 보지 않느냐 이제 이런 그게 믿느냐 믿지 않느냐로 그 갈림길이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 과학이 조금 교만해진 것 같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설명할 수 없잖아.
다 설명할 수 없죠. 그러니까 요즘 그 AI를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예.
만약에 그 과학으로 말하자면은 모든 걸 다 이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 AI의 그 기술력으로 이제 로봇이 인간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나 거기에는 그래서 양심과 이성 이런 그 다음에 영성을 이야기해 볼 때 지난번에 그 AI를 다루는 분하고 아주 그 논박을 하면 논쟁을 하면 했어요. 그 AI는 이제 앞으로는 사람의 감정도 그 다음에 사고력도 이제 모두 다가 이제 가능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 어느 기술이 아주 아주 발달해서 그게 가능하다 하자. 인간 하나님의 inspiration이 기계에게 하나님의 inspiration이 있겠느냐고. 기계에게. 예? 그 AI가 사고할 수 있는 인간처럼 이렇게
기계가 설교하는 날이 올 수 있을까?
글쎄, 그게 하나님의 inspiration이 하나님이 그 기계에게 inspiration을 주겠느냐고. 아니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AI를 창조하시다.
<laughs>
그런 날이 올까?
아니 하나님이 직접 AI를 창조할 리는 없죠.
인간을 통해서 남아.
어. 아니 그런데 그 AI 로봇에게 하나님이 그 inspiration을 주겠느냐 이게.
네. <clears throat>
아니, 그래, 이제 최종 결론으로 이제 그 이야기를 했어요.
어, 음,
당신들이 생각하듯이 온갖 사고, 온갖 감정, 온갖 뭐 이제 뭐 사고를 한다 하니까 창의력이나 이런 것도 다 들어갈 거 아닙니까?
예,
그러나 하나님의 inspiration 그 부분으로 가보자.
음,
나는 결단코 그래서 기계가 인간이 될 수 있다는 그거는 예, 절대로 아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너무 AI에 대해서 어떤 그런 공포심을 갖고 있는데,
음, 환상이지. 음,
어디까지나 그건 인간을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예, 도구이고, 또 인간의 필요에 따라서 그런 그 로봇이 발달돼 나오고 발명돼 나오고 그런 것이지.
도구지.
그러니까 그러나 이제 왜 그 인간의 이 본성이 지닌 그 욕심, 탐욕 이런 것 때문에 쓸데없는 어떤 그 조작을 해가지고 인간을 위협에 빠지게 할 수도 있겠고, 아마 그럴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을 법 하나, 그 우리가 우리의 영적 차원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 영적 차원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inspiration 이 기본이니까 그거는 그 분야는 전혀 아니다.
그러니까 기계가 성령으로 감동받을 수가 없는 거지.
그렇죠. 예. 그리고 성령으로 감동 주지도 않고요.
음, 음,
하나님이 기계한테 무슨 성령 감동 줍니까?
예, 그러니까 인간,
그런데 그 인간이, 그 기계가 그런 감정을 가질 수 있는 기계가 나온다 하잖아. 과학자들은 지금.
헤헤, 암만 감정을 가져도 하나님 inspiration 주겠느냐 이거야. 그건 다르지. 그게 문제지. 응?
자, 이거 먹어봐라.
내일 오셔가지고 좀 이제 그 할 말을 한번 하세요.
내일요?
네, 2시.
내일 2시, 내일 이자 붙나?
김상근 원장이?
예, 그 발제자입니다.
여보, 당신 이거를 어디다 넣으려고?
김상근 원장은 어떤 그거로 발제문을 해놨습니까?
그건 내 알려드릴게.
한번 보래. 아까 그거 있잖아.
아기고 사랑방이 있어요.
발제문 내용은 못 봤어.
내가 좀 보여드릴게.
자, 먹자.
엄마 맛있어? 많이 잡수라.
그리고 인간이 본질적으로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
기계는 관계란 걸 가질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과의 관계, 관계성.
음,
당신 잡수세요.
음, 음.
기도하고.